자, 안녕하세요. 게더투게더입니다. 자, 오늘은 방탈출 게임 한번 찾아봤고요. Library Escape 한번 해볼게요. 방탈출 맵 같은 경우에는 이제 네이버 카페, 게더타운 네이버 카페에서 찾았고요. 자, 한번 체험해볼게요. 자, 일단은 맵을 한번 어, X로 상호작용할 수 있고 스위치를 찾아보라고 하네요. Look for the switch. 벽을 따라가다 보면 왠지 이거 스위치 같죠? 오, 요 빛나는 동그란 스위치. 뭐야 이거? 오호, 잠깐만, 잠깐만요. 오, 이거 재밌는데? 이거 이거 이, 뭐 숨겨진 Easter egg가 있는지 한 번만 더 찾아보고. 자, 없습니다. 그러면 자, 여기 방탈출 여기 힌트 이거 딱 보면 알겠죠? 키보드 이거 순서죠? 자, 이거 한번 자, 한번 찾아봅시다. 요거 자, 이거 메모장. 자, 순서대로. 와우, 와, 이거네요. 자, 일단 이거 일단 혹시 모르니까 일단 외워두고. 자, A 구역 일열이다. 별단 다. 오, 이렇게 찾을 수가 있구나. 근데 이게 A, B, C, D가 이게 뭐가 있는지 모르니까 일단 돌아다녀 봅시다. 쭉쭉쭉. A부터 F까지 있고 일단 아직 힌트는 아닌 것 같고. 오, 일단은 요거 기록해야 돼요. 솔트가 사고 슈가가 오고 워터가 사고 에그가 일이다. 음, 물이 왜 사지? 소금, 설탕, 글자 수라고 생각을 하는 것 같은데 일단 모르면 잠깐 머리 환기를 시키고 다른 힌트가 있나 봅시다. 여기에 어딘가에 비밀 통로가 있다는데 비밀 통로? 뭐 맵이 있는 건가? 일단은 모르겠고. 자, 오른쪽에 여기 지금 뭐 이거 수상한 거 보이거든요? 자, 요거 책이 떨어져 있다. 페이지가 찢겨져 있다. 어디에 있을까? 이 찢겨진 페이지가 요거라는 거고, 요게 아까 이 저 책의 힌트인 거죠. 그러면 오케이. 오, 이렇게 뭐 문제가 있어. 어, 이렇게 문제가 너무 많아. 어, 뭐 이렇게 문제가 방탈출이 많아. 이게 방탈출 같은 경우에는 일단은 문제들이 서로 연결되어 있거나 아니면 하나 문제를 풀면 다른 문제 하나가 이제 또 나올 거거든요. 그래서 다 한번 찾아봅시다. 어, 컴퓨터 관련 서적이 가득하다. 뭐야 뭐야. 한 곳이 비어있다. 한 곳이 비어있다고? 어디지? 그곳은?
그곳은 어디였을까요? 이건가? 이게 비어있다는 뜻이었나? 내 기억을 못하는 건가? 고기, 꽃놀이, 지옥, 바다, 벼락, 구경, 개미, 장난, 난리. 다음 단어들의 공통으로 들어가는 것은 받침이라고 하기에는 여긴 받침이 또 없고, 자, 이거는 또 뭐가 필요하죠? 메모장이 필요하죠? 메모장에다가 혹시 모르니까 요렇게 요렇게 또 적어놓고, 문을 열 때 알파벳은 소문자로 쳐야 돼. 강의실 안에 뭐가 있는지 자세히 보는 것도 도움될 거임. 아, 이제 요 비밀번호 에프 삼이면, 아, 요게 비밀번호 힌트가 아까 봤던 그 단어들의 공통점이었던 것 같고, 어, 요거죠. 요거 단어들의 공통점. 이게 요게 힌트인 거고, 두 번째 거는 비 이를 찾아, 비 투를 찾아보시오. 비 투가 아까 뭐였죠? 비 투가? 아니, 아니지, 아니지. 컴퓨터 관련 서적이 한가득하다. 한 곳이 비어있다. 컴퓨터, 이거 아닌데? 이건가? 이것도 아닌데? 이건가? 어? 아, 이거 일단 모르겠고. 디 일을 찾아보시오. 디 일은 뭘까요? 요리 관련 책이 모여있다. 책장 한 곳이 비어있다. 세 번째 문은 그러면 페이지가 찢겨져 있고, 이 페이지, 이거 힌트. 이거의 정답이 아까 그거네. 아, 그거네요. 요거 글자 자릿수에, 아, 요거네. 요거는 어, 이거를, 이런 문제는 되게 방탈출 유형에서 많은 문제이거든요. 그래서 지금 보면은 요, 여기서부터 힌트가 나왔네요. 에그에서 첫 번째가 알파벳 E라는 뜻은, 어, 여기 워터에서 네 번째가, 자, 요거는 이제 힌트는 이제 아까 그 알파벳과 숫자 이거를 살펴보면 된다. 왠지 여기에서 책을, 이 서랍에서 책을 빼와서 이 사람이 여기서 이제 책을 본 거야. 그래서 여기에서 문제를 봤기 때문에 요게 왠지 비밀번호 두 번째 문의 힌트이지 않을까? 요거를 한번 넣어볼까요? 오, 맞았네. 어, 저게 요 번호였고, 근데 여기선 뭐 없네요, 문제가. 왜, 뭐야, 왜 없어? 오, 아, 달력! 달력이 있네. 뭐였지? 아, 공통점. 단어들의 공통점을 찾아서 여기에 영단어를 입력하는 거였고. 어, 잠깐만. 아! 아, 네. 정답은 따로 밝히지 않을게요. 네, 요거는, 네, 알았습니다.
아, 네, 이거 이 뜻을 이제, 아, 되게, 아, 이거였구나 뜻이. 이거, 이게 뭔지 모르겠어요. 이거 이거는 토, 이건 약간 토, 이건 흙 같은데 새싹이 나오는. 이건 뭐 쇠, 쇠인가? 금인가? 동전인가? 뭔가 금속 같아. 금속. 이거 금속 같아. 제 추측상은 금속 같아. 금속. 마지막은 어, 들어가지질 않아요. 그래서 어, 답은 맞는 것 같은데 들어가지질 않아서 어, 아쉽게도 탈출은 못하게 되었습니다. 아무튼 자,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도 탈출을 하시면은 댓글로 한번 인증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네, 지금까지 게더투게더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